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군뜨입니다. 이번 군뜨 2월 쪽집게 모의고사는 오늘 밤 12시로 신청이 마감됩니다. 신청이 끝나면 더 이상 신청이 불가능하고요. 그 다음 모의고사 때 다시 신청하실 수 있습니다. 모의고사 신청 방법은 아래에 더보기 클릭해 주시고 해당 링크를 눌러주신 뒤 양식에 맞게 작성 후 보내주세요. 해설 강의는 16일 일요일 밤, 그러니까 내일 밤 12시까지만 제공됩니다. 12시가 지나면 자동으로 영상은 보실 수가 없습니다. 그리고 순한맛 해설 강의가 있는데 기존 해설 강의를 들어보시고 만약 내가 이해하기 어려운 개념이 나오거나 조금 쉽게 풀어쓴 쉬운 강의를 듣고 싶은 분들은 아래 더보기를 클릭하시고 해당 링크를 클릭하신 뒤 양식을 보내주세요. 그러니까 내가 모의고사도 필요하고 해설 강의도 필요하다, 순한맛 해설 강의를 필요하다 하시면 양식을 2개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 더 자세하게 공부하고 싶은 학생들이나 또는 해당 개념을 한 번 더 듣고 싶은 학생들, 그리고 어려운 개념을 쉽게 풀어쓴 강의가 듣고 싶은 학생들은 모두 양식을 작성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순한맛 강의는 순차적으로 개별적으로 보내드릴 예정이고요. 어제는 이메일로 신청을 받다 보니까 휴면 아이디가 너무 많이 계셔서 메일을 아직 못 받으신 분들이 좀 계시더라고요. 그래서 오늘부터 지금 이 시간부터는 카카오톡 아이디 또는 카카오톡을 하지 않으신 분들을 위해서 핸드폰 번호 그러면 남겨주시면 제가 문자로라도 확인하고 제가 발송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여러분들 오늘 15일 육군부사관 남군 시험이 있었는데 지금 이 영상을 보시는 분들 중에 지금 시험을 보고 나오신 분도 계실 것 같아요. 시험을 보시느라 너무 수고 많으셨고, 그 다음에 다음 주, 그 다음에 그 다음 주 쭉 이제 육군부사관과 항공준사관, 그리고 여군, 그 다음에 임관시 장기 선발이 좀 남아있는데 다들 열심히 준비하셔가지고 좋은 결과 있으시길 저도 기도하겠습니다.